이공이오 공주 백제마라톤 십 킬로미터 남자 일 위 박경민 삼십삼 분 오십사 초 축하합니다. 이 위입니다. 김해창 삼십사 분 이십칠 초 축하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박진서 삼십오 분 이십오 초 축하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정민철 삼십육 분 십사 초. 오 위입니다. 이우빈 삼십육 분 십팔 초 축하합니다. 사 초 차이로 네, 오 위를 거머쥐었습니다. 자, 텐 케이 남자 선수 화이팅! 이공이오 공주 백제 마라톤 텐 케이 여자 일 위 위하라 사십삼 분 이십팔 초 축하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성이슬 사십삼 분 삼십오 초 축하합니다. 와, 여자는 이 위부터 사 위까지가 다 사십삼 분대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이은정 사십삼 분 오십 초 축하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박지민 사십삼 분 오십이 초 축하합니다. 삼 위와 사 위는 이 초 차이입니다. 오 위입니다. 목용주 사십사 분 공공 초 축하합니다. 사 위와 오 위는 팔 초 차이입니다. 자, 우리 여성 달님이 텐 케이 일 위부터 오 위까지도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여성 달님이 화이팅!
자, 축하!
고맙습니다.
이 등이잖아.
자, 춥다고 느껴지지 않겠지만 금방 체온이 떨어집니다.
아하, 몰랐네.
따뜻한 옷으로 네, 빨리 옷 갈아입고 또 맛있는 간식 드시면서 또 체력 보충하시기 바랍니다.
어, 다행이다. 어, 야, 고생했어, 우리 이열이. 어때, 잘 찍었어? 말 안 들었어?
잠시 뵙겠습니다.
아, 말 들었으면 일 등 하는 거야?
감사합니다.
그럼요. 초반에 오버했어요.
와, 어,
십오 초로 계속 뛰는 거예요. 막 십 초, 십오 초 그래서 아, 너무 빠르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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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 초를 늦게 뛰어도 조금 늦추고 나중에 막판에 집중을 하자.
어.
말 안 들어요.
말 안 들어?
아, 안 들어요.
아, 모영준님, 축하합니다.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. <laughs>
아,
아, 예.
그 유명한 이병도.
예, 아까 그러던데.
아, 그러시구나.
이병도 오늘 지금 풀 뜨고 있는 거죠? 아, 삼십이 킬로미터. 아, 응원 많이 하세요. <laughs>
이공이오 공주 백제 마라톤 하프 여자 일 위 김유진 한 시간 이십칠 분 십삼 초 축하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박진희 한 시간 이십칠 분 사십삼 초 축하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조경희 한 시간 이십구 분 오십일 초 축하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신수정 한 시간 삼십 분 삼십삼 초 축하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고은미 한 시간 삼십일 분 삼십구 초 축하합니다. 네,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하프 남자 일 위 홍민우 한 시간 십육 분 공삼 초 축하합니다. 기록 대단합니다. 십육 분대. 네. 이 위입니다. 김동수 한 시간 십칠 분 이십삼 초 축하합니다.
삼 위입니다. 진장호 한 시간 십팔 분 삼십삼 초 축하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윤효상 한 시간 십구 분 공구 초 축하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양정국 한 시간 십구 분 이십 초 축하합니다. 자, 우리 남자 달림이 하프 선수들에게도 축하의 박수 부탁해요.
여자 일 위 꽃들정 여자. 화이팅! <laughs> 감사합니다. 난리 났네. 뒷달 화이팅!
이공이오 공주 백제 마라톤 삼십이 킬로미터 남자 일 위 이병도 한 시간 오십사 분 삼십사 초 축하합니다.
대박이다.
이 위입니다. 박현준 한 시간 오십칠 분 삼십삼 초 축하합니다.
어,
삼 위입니다. 박창아 한 시간 오십팔 분 삼십삼 초 축하합니다.
와, 박창아!
사 위입니다. 창원 한 시간 오십구 분 삼십칠 초 축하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이동호 한 시간 오십구 분 사십일 초 축하합니다.
와,
네, 선수들은 잘해주시고.
대박입니다.
이공이오 공주 백제 마라톤 삼십이 킬로미터 여자 일 위 이미자 축하합니다. 삼 위 김점옥 축하합니다. 사 위 임은혜 축하합니다. 축하의 박수와 함성으로 응원해주세요.
자, 우리 박창아 선수 오늘 삼 위 했습니다.
풀코스 남자 일 위 심진석, 이 위 백지웅, 삼 위 김기원, 사 위 최진수, 오 위 정필준. 이상 다섯 분입니다. 이공이오 공주 백제 마라톤 남자 일 위 심진석 두 시간 삼십오 분 사십삼 초 축하합니다.
와,
대단한 기록입니다.
삼십오 분 사십삼 초.
이 위입니다. 백지훈 두 시간 삼십칠 분 십삼 초 축하합니다. 삼 위입니다. 김기원 두 시간 삼십구 분 이십사 초 축하합니다.
김기원.
사 위입니다. 최진수 두 시간 사십 분 삼십이 초 축하합니다. 내일 모레 환갑인데 이게 잘 됩니다. 최진수 선수 대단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정필준 두 시간 사십일 분 삼십칠 초 축하합니다. 우중에 최선을 다하고 기상대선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선수들에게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파이팅! 오 위 지윤아, 이상 다섯 분입니다.
와, 멋있다.
축하합니다.
축하해요. 화이팅! 어, 최고.
풀코스 여자 일 위 전진희 세 시간 십일 분 공칠 초 축하합니다.
이 위입니다. 최영규 세 시간 십일 분 십구 초 축하합니다. 삼 위 시상합니다. 정명교 세 시간 십삼 분 오십칠 초 축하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송유경 세 시간 십사 분 십 초 축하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지유나 세 시간 십사 분 사십구 초 축하합니다. 장대비를 뚫고 풀코스를 달리고 시상대에 선 우리 다섯 분에게 좀 아낌없는 박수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 다섯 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.
화이팅!
몬스터한 좋아요.
구독과